뭔가 하루에 평범하지만 설레이는 기다림? 뭐 이런 거예요. 그래서 소소한 것 같은데 나만의 색깔을 갖고 있는 그런 나의 일상이, 나의 표현, 소통, 뭐 내가 좀 약간 보여주고 싶은 나의 멋? 이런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. 댄스라는 게 행위예술이잖아요. 그리고 다양한 뭐 장르들이 많은데 좀 멋있는 댄스를 지도하고 싶은 그런 욕심에 제가 학원을 하게 됐어요. 낯설지만 할 수 있는 그런 희망적인 그런 거를 드리고 싶어요. 그래서 작품을 할 때마다 같이 하는 분들과 얼마나 호흡을 할 수 있을까. 그러면서 저도 되게 기다려지고 막 뭐라 그럴까, 완성될 때까지 그런 설렘이 있거든요. 멋있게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주고 싶어요. 좀 더 젊게, 좀 더 멋지게, 좀 더 이쁘게, 건강하게 이렇게 수업을 좀 많은 분들과 하고 싶어요. 그리고 제가 바른 지도를 더 연구를 하고 공부를 계속해서 저와 같이 이 중년의 시기간을 보내시는 분들과 건강하게 잘 하고 싶어요. 몸이 익숙해질 때까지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리거든요. 근데 단기간은 아무리 오래 해도 체력 소모가 있고 언젠간 스며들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하시면서 천천히 꾸준히 계속 쭉 하시다 보면 어느새 그 몸이 표현이 되거든요. 댄스 편식 없이 다양하게 좀 하시려고 노력하시다 보면 어느새 댄스를 예쁘게 멋있게 추실 수 있답니다.